안녕하세요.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르노 삼성의 sm6 프라임입니다. 프라임이란 이름에 걸맞는 SM6의 멋진 디자인과 고객의 선호도가 가장 높은 옵션 구성으로 맞춤 제공하고 있는 실속형 모델이죠. 먼저 외관을 살펴보시면 여전히 SM6의 고급스러운 외관 디자인을 고스란히 느끼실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외관에서 보시면 LED 라이팅 패키지와 18인치 투톤 알로이 휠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승차에는 추가 옵션을 더해서 body kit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범퍼 아래와 사이드에 이렇게 예쁘게 붙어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사이즈는 전장이 4850, 전폭이 1870, 휠베이스는 2m 80이 조금 넘는 2810인데요. 차체에 비해서 휠베이스가 긴 편이고 전륜임에도 overhang이 짧게 느껴져서 측면에서 보여지는 비례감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LED 라이팅 패키지를 보시면 LED pure 버전 헤드램프와 길고 날렵하게 뻗어놓은 3D 타입의 세련된 rear combination 램프, 그리고 cornering 기능이 포함된 LED 전방 안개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18인치 투톤 알로이 휠은 스포티하면서 세련된 디자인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245 4518 마제스티 9 솔루스 금호 타이어가 매칭되어 있고요. 보닛을 열어보시면 아주 매우 두툼한 방음재가 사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보닛을 닫으면 엔진음이 외부로도 많이 차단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는 범퍼 하단에 발을 갖다 대거나 버튼을 이용해서 열 수 있고요. 바닥 커버를 열어보시면 펑크 수리킷과 간단한 세차용품 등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키는 카드형 타입이고요. 머리 받침대는 현대 기아차 등에서 볼 수 없는 일반적인 모습은 아니고 주로 프랑스 차들에서 볼 수 있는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의 형상과 재질은 이 정도 급에서 그리 나빠 보이지 않고요. 장거리 운행에도 피로를 많이 줄여줄 수 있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엉덩이 부분의 안장의 착석감은 좀 단단한 편입니다. 7인치 고급형 클러스터는 컬러 TFT LCD가 적용된 가변형 디스플레이 계기판이 적용됩니다. 가운데는 디지털 화면이고 양쪽에는 아날로그 방식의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계기판의 모습입니다. 기존의 sm6 GDE SE 모델과 차별화되는 포인트인 것 같네요.
센터 fascia는 S링크 대신 기본 푸시타입 버튼과 조그 셔틀 방식의 구성으로 라디오, 미디어, 공조기 등을 조절할 수 있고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직관적인 이런 방식이 사용하는데 조금 더 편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제법 넓게 자리한 무선 충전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밑으로 커버를 열면 커버링이 되어 있는 12V 파워 아울렛이 확인되고요. 그 뒤로 컵 홀더가 두 개 마련되어 있는데요. 다소 작은 감이 있지만 역시 깔끔하게 커버링 된다는 점에서 마음에 듭니다. 센터 콘솔은 팔을 편하게 놓을 수 있을 정도로 넓은 편이고, 이렇게 콘솔을 열어보시면 역시 넓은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그 속에 또 다른 커버를 열어보시면 손목까지 들어갈 만큼 제법 깊은 시크릿 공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다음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무릎 공간은 주먹 2개 정도의 여유가 있고요. legroom도 무척 여유로운 편입니다. 후석 전용 송풍구가 마련되어 있고 그 아래로 12V 파워 아울렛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역시 커버링 되어 있고요. 센터 터널은 낮은 편이어서 공간의 여유가 좀 더 여유롭게 느껴집니다. 후석에도 열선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버튼을 armrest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2단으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 컵 홀더와 그 앞으로 간단하게 휴대폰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공간은 실제로 굉장히 실용적으로 사용될 것 같네요. 일반적으로 엔트리급이나 하위 트림에서 뒷좌석 머리 받침이 일체형인 부분을 많이 보실 건데요. SM6 프라임은 분리형으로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머리 받침 위치를 조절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뒷좌석의 엉덩이 안장의 착석감 역시 단단한 편이고요. 포지션이 약간 높게 느껴지는데 답답하지 않고 개방감이 좋게 느껴져서 그런 부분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 시승하고 있는 모델은 SM6 프라임입니다. SM6 프라임은 안정적이면서 무난한 퍼포먼스를 가진 powertrain을 갖추고 있는데요. 2.0 가솔린 CVTC2 엔진과 SM6LP에 적용된 자트코사의 엑스트로닉 CVT 무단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것들 잘 어울려서 한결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SM6 프라임의 엔진은 르노, 닛산, 미쯔비시 얼라이언스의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엔진이고요. 도심 주행에서의 최상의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도록 잘 세팅되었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울 수 있는 최고 출력 140마력, 그 다음에 최대 토크가 19.7kgm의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요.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심 주행에서의 중저속의 실용 영역에서 무난하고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느끼기에는 충분해 보입니다. 16, 17인치 휠타이어 기준 공인연비가 11.4km로 알고 있는데요. 경량화를 이루면서 시내 주행에는 10km대를 기록했고요. 자동차 전용도로, 그러니까 고속도로에서 80에서 110 사이에서 항속 주행을 해본 결과 최고 14.5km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엑스트로닉 무단 변속기는 7단 수동 모드를 지원하는데요. 변속 레버의 체결감은 프랑스 차답게 뭔가 탁탁 이렇게 맞아떨어지는 느낌이고요. 무단 변속기 특유의 변속 충격 없는 부드러운 승차감하고 우웅하고 이렇게 한 템포 늦게 튀어나가는 느낌에서 조금 진화한 제법 발빠른 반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음과 진동 부분은 보닛과 트렁크나 차량 바닥 등에 잘 보완이 되어 있어서 차량으로 유입되는 외부 소음과 진동에 잘 대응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특히 windshield는 차음 글라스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sm6 프라임의 앞 서스펜션이 multi-link고요. 리어는 AM링크라고 불리는 torsion beam 서스펜션을 기반으로 단점을 보완한 서스펜션이 바로 AM링크입니다. 승차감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상주행에서 무척 편안하고 시종일관 무난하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점은 패밀리 세단으로서 장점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뒷좌석 승차감이 좋게 이야기하면 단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하지만 아무래도 multi-link다 보니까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이런 점들은 주행에서 충분히 보상받을 수 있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바로 코너링에서의 서스펜션과 REPS의 핸들링의 조화가 아주 훌륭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사실 예민 보스가 아니라면 이런 승차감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정 의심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뒷좌석에서 직접 시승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SM6 프라임을 살펴봤습니다. 출시 목적에 맞게 뺄 건 딱 빼고 필요한 것만 갖춘, 그러면서 거품을 싹 걷어낸 합리적인 패밀리 세단이라고 생각됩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